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아모코인입니다. 우선 이 아모코인 같은 경우 이 급상승 후 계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셨을 텐데요. 이 최근 하락이 계속해서 크게 나오다 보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. 이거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고 있고요. 오늘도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. 사실 이제 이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이 차트를 백날 봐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. 이 세력들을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요. 이 아모코인 같은 경우에 국내 거래소에 거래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아모코인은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. 결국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요. 제가 이전 이 리플 영상부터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습니다. 지금 이 아모코인 같은 경우에도 현재 거래대금 233억 정도 나오고 있고 이 바닥 이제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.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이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최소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. 홀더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무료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거 아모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되어 있으니 새벽 시간이라도 상관없이 자료 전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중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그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정보 지금 한번 보시면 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크게 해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은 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와 이 가격대, 매수, 매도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언제 어떻게 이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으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건지 정확한 일정과 이 소수점 자리 하나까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. 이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 제가 이거 체크까지 전부 완료했습니다. 저도 이 자료 소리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전달을 드리는 거고요. 하지만 제가 드리는 자료가 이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량은 정해놓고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금전 요구 일절 없이 목표가와 소수점 자리까지 나와 있는 이 해당 자료 제 개인 번호로 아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자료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는 이제 혼자서 끙끙 앓는 개미식 매매는 이제 그만하시고요. 저한테 이제 한 5초나 한 10초 정도만 투자하셔서 스트레스 없고 후회 없는 매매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